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부실공사의 대명사, 철근을 빼먹는다고 또는 집을 짓다 10년 감수한다 라는 데 대한 것입니다. 이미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최근 세계 최강국이며 모든 면에서 세계 첨단을 거는다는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후진국에서도 있을 수 없는 아파트 붕괴 사고가 발생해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도저히 믿기지 못할 사고가 더욱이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발생했는데, 또 더 놀라운 것은 이 붕괴 사고 원인이 철근의 부족, 즉 설계 도면과 다르게 철근을 배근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냐는 보도까지 나옴으로써 얼마 전 이를 본 어떤 상담자가 우리나라에서도 오래전부터 철근을 빼먹는다는 소문이 많았고, 특히 최근 철근값이 두 배로 치솟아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의 현장에서도 그럴지도 모르니 감독을 잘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걱정을 해서 이 분야의 전문가로서 참 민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이 철근을 빼먹는다는 이야기는 부실공사의 대명사처럼 회자되어 온 이야기이고, 또 집을 짓다 10년을 감수한다는 말과 함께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킨 대표적인 이야기인데, 평생 설계와 건축을 해온 건축 전문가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염려할 바가 아니라는 뜻으로 다음과 같은 5가지 내용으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부분에 대하여 관심이 있고 특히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 건축을 앞두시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상가주택의 철근양과 철근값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과 같이 미국과 같은 나라에서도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오죽하겠느냐, 또는 아니 땐 굴뚝에 연계날이야 라는 말과 같이 옛날부터 현장에서는 의뢰 그렇게 해오지 않았느냐라고 하는데, 사실 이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기는 합니다. 그런 시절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더욱이 요즘처럼 철근값이 하도 많이 오르니 집이나 건물을 지으시려는 분들의 경우 자연스럽게 그런 염려와 걱정을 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저는 평생 이 분야에 종사해온 전문가로서 정말 적절한 공사비로 합리적인 업체를 잘만 선정한다면 아래 제가 설명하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절대 그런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단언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1층 상가, 2, 3층 임대주택, 4층과 다락은 주인 세대가 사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200여 평 규모의 상가주택의 사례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대체로 이런 규모 건물에는 층고와 필로티, 캐노피 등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철근이 보통 55 내지 65톤 정도 소요되며 이 경우 철근값이 요즘 변동이 심하기는 하지만 톤당 100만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건물의 철근값은 약 5,500 내지 6,500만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500만원어치의 철근을 빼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려보면, 그러면 만약 어떤 업체나 현장에서 정말 의도적으로 500만원어치의 철근을 빼먹어 착복한다고 가정해본다면 이는 5톤에 해당되는 철근을 빼먹어야 될 텐데 그 5톤이면 이런 정도 건물 전체 철근 물량의 10%에 해당할 정도인데 그게 정말 가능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철근을 빼먹기 위해서는 철근 하도급 전문업체와 철근 배근 공사를 하는 작업자, 그리고 현장을 책임지는 현장 소장 등 세 사람이 공모를 해야 하고, 특히 아래에서 설명하겠지만 공사 감리자는 주요 공사인 콘크리트 타설 전에는 반드시 철근 배근 상태를 일일이 점검하고 또 배근 상태를 동영상이나 사진 등으로 자료를 남겨두는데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물론 감리자까지 나서서 철근을 빼먹으려고 공모에 가담한다거나 감리가 허술해서 제대로 점검을 하지 않을 경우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 500만원을 빼먹어 각자에게는 100여만원 정도 배분이 될 텐데 요즘 세상에 그 100만원을 벌어보겠다고 골조공사를 하는 내내 이런 불법을 저지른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이를 위해서 인건비와 자재비의 비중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는데, 물론 공사 감리를 하다 보면 종종 설계 도면대로 철근 배근이 제대로 안 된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대체로 작업자들이 설계 도면의 철근 배근 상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철근 몇 가닥이 누락되거나 잘못 배근하는 사례가 대부분인데, 이런 정도의 철근이라면 금액으로 환산하기 어려울 정도의 미미한 금액에 불과할 것입니다. 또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 철근 배근 설계를 작업하기 용이하게 설계를 하는 편으로, 그러니까 과거에는 철근을 구부린다거나 부분적으로 보강하는 철근 설계를 했지만 이렇게 복잡하게 설계하는 경우 현장 작업이 어려워지고, 특히 요즘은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 가급적이면 재료가 더 들어가더라도 작업이 복잡하지 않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기 때문에 철근 배근 도면이 어려워 누락시키는 경우는 별로 없는 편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가 기초철근 같은 경우로 과거에는 독립기초나 줄기초 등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땅을 부분적으로 파고 거푸집을 기초마다 만들며 철근도 부분적으로 복잡하게 작업을 하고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양생한 후 또 흙을 다시 덮는 뒷메우기 작업까지 해야 했지만 요즘 대부분의 기초는 매트 기초라 해서 바닥 전체를 60cm 두께의 기초를 만들고 철근 배근을 X, Y 방향으로 상부와 하부분만 간단하게 배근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비록 철근과 콘크리트 물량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기는 하겠지만 작업이 단순하고 공사가 빨리 진행되어 인건비가 대폭 절약되어 전체적으로는 오히려 공사비와 공사기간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또 철근을 빼먹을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제도 강화로서 이보다 훨씬 더 강력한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위에서 잠깐 언급한 감리분리제도와 특검제도 등 시스템의 강화인 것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대체로 설계자가 공사 감리를 담당했었는데 사실 이때는 설계자의 입장에서 설계의 고객인 건축주가 하는 공사에 대해서 엄격하게 공사를 관리할 수가 없어 공사 감리가 사실상 유명무실하게 운영되었던 때도 있었는데, 그래서 2년 전부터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설계를 한 건축사가 해당 공사 감리를 할 수가 없고 해당 지자체에서 선임한 설계자가 아닌 제3의 건축사가 공사 감리를 하도록 감리제도가 분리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해당 지자체에서 선임된 제3의 건축사는 아무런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있게 공사를 관리함으로써 특히 주요 공정인 콘크리트 타설 전에 철근 배근 상태를 엄격히 검사함으로 말미암아 이 제도가 어느 정도 정착된 요즘은 철근을 빼먹겠다고 나설 철근 전문업자나 현장 소장 또는 시공업체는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는 저도 그런 감리를 하기도 하고 또 시공을 하는 입장에서 그런 감리나 특검을 받을 때도 있는데 그런 감리자나 특검자들이 얼마나 엄격하고 철저하게 공사를 관리하는지 이런 상황에서 무려 1톤 정도나 되는 철근을 빼먹겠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다면 혹시 감리자까지 결탁하지 않을까 염려할 수도 있을 텐데 소위 국가에서 건축 최고 전문가라고 인정을 해준 건축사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 불과 100여만 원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까? 물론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건물이 아닌 아파트 현장과 같이 철근 물량이 많은 경우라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려면 한두 사람이 결탁하지 않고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마저도 그렇게 수월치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축 전문가의 양심과 장인 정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는데, 그러고 보면 사실 언젠가부터 공사 현장에서 철근을 빼먹는다거나 집을 짓다 10년 감수한다는 이야기는 점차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에서 설명한 현실과 감리와 특검 등 시스템이 강화되었기 때문이라고 확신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제도 말고도 과거 소위 집장사라 해서 건축을 공부하지도 않은 무자격업자들이 마구잡이식 공사를 하던 것과는 달리 요즘 공사 현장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한 전문가들이 공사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건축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구조 등 건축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무조건 철근도 빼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건축과 구조를 공부한 전문가들은 철근을 빼먹으면 건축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구조, 즉 안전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오히려 불안하고 복잡한 부분은 설계 도면보다도 더 보강을 했으면 했지 어설프게 철근 몇 가닥을 빼먹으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못합니다. 더욱이 전체 철근 자재비가 5 내지 6천만원 정도에 불과한 상가주택과 같은 소규모 건물에서 100여만원을 벌겠다고 10톤이나 되는 철근을 업자들과 결탁까지 할 건축을 공부한 전문가는 거의 없다고 저는 단언합니다. 이는 실제로 제가 기사 시절부터 실제 현장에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특히 그렇게 공사를 해서 몇 푼의 돈을 챙기려다 나중에 건물에 균열 등 하자 문제가 생겨 그 뒤처리에 골머리를 썩기보다는 오히려 철근을 더 넣고 품질을 높여서 좋은 평가를 받아 다음 공사를 도모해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훨씬 바람직할 것인데, 그 누가 몇 푼도 안되는 그런 무모한 행동으로 자기의 양심까지 팔려고 할 것입니까? 정말이지 적어도 요즘 현장에서 제대로 건축을 하려는 장인정신을 가진 전문가들은 그런 멍청하고 한심한 생각을 할 사람은 결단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으며, 제대로 된 합리적인 업체와 전문가를 잘 선정만 한다면 이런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실공사의 대명사인 철근을 빼먹는다에 대해서 첫 번째로 상가주택의 철근량과 철근값에 대해서, 다음에 두 번째로는 500만원어치의 철근을 빼먹으려면, 또 세 번째로는 인건비와 자재비의 비중에 대해서, 또 네 번째로는 철근을 빼먹을 수 없는 이유, 감리나 특검제도의 강화를 설명드렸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축 전문가의 양심과 장인정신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래도 상가주택 등 건축을 하려니까 뭔가가 불안하고 못 미루어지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물론 이런 오래전부터 팽배해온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제 몇 마디의 설명이나 이야기로 완전히 해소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분야에 평생 종사해온 건축 전문가로서 이러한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게만 하고 무슨 말을 더 붙이겠습니까마는 적어도 이것만은 알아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러니까 장담하건대 우리나라의 건축 수준은 이제 가히 세계적이라 할만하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나라는 요즘 모든 면에서 선진국 수준이라 할만한데 건축도 그렇지 않습니까? 해외 건설 수주 실적이 세계 최고이고 전세계 현장에서 우리나라의 건설 기술은 인정받고 있으며 또 우리나라의 아파트나 신도시 건설 등의 설계와 개발 수준은 그 어느 나라보다 훨씬 탁월해서 다른 나라에 수출할 정도가 아니겠습니까? 물론 수많은 공종과 인력이 동원되는 건축의 특성상 하자 등 문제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고 또 소규모 건축 현장은 대형 건설회사에 비해서 다소 열악한 감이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오히려 어떤 측면에서는 이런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과 같은 건물은 전문성과 세분화된 장인정신을 가진 전문가들의 활동으로 이제는 뭐 철근을 빼먹는다느니 또는 집 짓다 10년을 감수한다, 또 심지어는 사기를 친다는 등의 그야말로 입에 담지 못할 이야기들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나친 부정적인 시각이나 인식은 이제는 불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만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더 자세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